구피의 임신 두번째 이야기.
밥. 하루 정도는 하게 밥 안 먹고도 괜찮다는데.
물은 없으면 안 되지.
물은 없으면 안 되지. 아까 물 없어 죽었어. 내가 옮기다가.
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, 한 열일곱 명 정도?
모르다가.
열일곱 마리 정도?
왔다 갔다 이게 쉬기 힘들지.
응.
힘들어.
되게 활발한데, 애들이?
응.
다 같이?
활발한 애들은 살아. 근데 아까 걔네 세 명, 아씨, 물 잠깐 그 몇 초 사이에 풀 옮길 때 그때. 야, 걔네.
여기 있는 애들은 다 살았어?
얘네 다 사네. 살았잖아. 저,
와, 어떤 애가 과연 그런 건가?
저, 꼬리 빨간애.
빨간 애?
꼬리가 빨간애. 하얀 애지, 그냥 하얀 애.
이야,
하얀 애.
알 낳듯이 퐁퐁퐁 나왔나 보다.
응, 쟤는 엄청 많이 논다, 놀 때. 그때도 열 몇 마리 났는데. 저거, 이거 다 개새끼잖아, 다 여기.
아, 그럼 얘네 다 제 새끼야?
응. 얘하고 똑같은 애들이야.
이야,
얘 빨간 애만 빼놓고.
이야.
빨간 애 세 마리만 빼놓고.
덩치도 그렇게 안 큰 것 같은데?
쟤, 쟤. 얘, 빨간 애.
큰데?
이거, 빨간 얘 꼬리. 얘가 어미야.
얘야? 아, 걔야?
응. 응.
덩치 별로 안 크네? 아니, 큰 것 같은데?
응.
크긴 크다.
얘가 순놈, 순놈. 빨간 애가 순놈. 얘네 얘 둘이 한 쌍, 한 쌍.
꼬리 되게 이쁘다.
한 쌍. 순놈이 더 이쁘지, 순놈이. 순놈이 새끼가 많아.
엄청 크다. 아니, 엄청 많다. 위에서
아까 밥을 안 넣었을 때 했어야지. 밥 좀. 야, 내 걸로 찍지 마.
밥을 먹.
내 거 용량 부족하다고. 아, 아, 껐어야 돼, 껐어야 돼. 아, 그래.